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경기도 무용단에 새로 입단하게 된 이채연입니다.
저는 이십오 년부터 경기도극단이랑 함께하게 된 구십구 년생 이윤이라고 합니다.
저는 멈추지 않는, 항상 전진하는 예술가라고 말하고 싶은데요. 많은 주변 사람들이 무용단에 들어가면 어쨌든 간 제가 어느 소속의 일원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마음가짐보다는 조금은 안일해지는 그런 거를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었는데, 그래도 제가 진짜 어렵게 들어온 무용단이니까 꾸준히 자기 개발하고 또 계속 무대에 서면서 멈추지 않고 경기도 무용단이 조금 더 도민들에게 다가가고 세계적으로 한국 무용이 널리 더 알려질 수 있도록 제가 기여하는, 멈추지 않는 예술가가 되고 싶어요.
저는 평범한 예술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되게 나쁘끄럽네요. <laughs> 그 전에는 잘하려고 하고 특별해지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연기라는 것 자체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사람들을 표현하는 거다 보니까 특별하기만 하는 거는 소용이 없겠더라고요. 평범함 위에 특별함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베이스는 평범함, 기본 아닐까라는 생각 때문에 평범함이라고 말하고 싶은 것 같아요. 아직 평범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일단 경기도가 다른 지역도 그렇지만 문화와 역사가 또 깊다고 생각을 해요. 특히 수원은 이제 화성, 수원 화성도 있고 무용단이 가끔씩 찾아가는 공연으로 이제 도민들과 소통하는 공연을 더 많이 한다고 알고 있는데, 그런 거를 이제 할 수 있다는 기회가 또 설레고, 또 최근에 선배님들께서 상상 공연을 이제 아이들과 좀 소통할 수 있는 공연을 하, 했다고 알고 있는데 그런 거에 좀 기대감과 설렘이 있는 것 같아요.
방금 말씀드렸던 좋은 선배분들이랑 이제 다양한 연출가분들이 매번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들이랑 작업을 하면서 뭔가 확장시키고 싶은 마음, 다양한 걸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. 일단은 연습실이 너무 좋아가지고 연습 공간이 생긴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 안에서 꾸준히 좀 훈련도 좀 하면서 단단한 사람이 좀 되고 싶습니다.
지금 저는 유월 이십팔일에 하는 토요 정기 공연을 이제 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부채를 활용한 창작 작품에 제가 이제 투입이 되었어요. 아, 이제 한국적인 소품인 부채를 활용하다 보니까 저한테는 조금 더 특별하고 또 처음 데뷔 무대니까 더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제 앞으로 경기도립무용단에서 제가 맡은 역할에 항상 책임감 있게 다 하고 또 도민들과 더욱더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조금 더 한국무용이 도민들에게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제 나름대로 연구하고 또 무대 위에서 그걸 표현할 수 있는 무용수로서 성장을 하고 싶고, 지금도 이미 충분히 위상이 높지만 그 위상을 더 더 높이는데 조금은 제가 기여하고 싶은 무용수로서 성장을 하고 싶고, 또 욕심을 내자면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어, 수석까지 가보고 싶습니다. <laughs>
어, 우선은 지금 버닝 타오르는 삶이라는 입체 낭독극 준비하고 있고요. 연말에는 민중의 적이 올라간다 들었습니다. 제가 경기도 극단 외에도 그냥 뜻이 맞는 몇몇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뭔가를 만들어 보자라는 걸 꾸준히 하고 있기도 하고, 근데 아직 망설이고 있는 마음인 것 같아요. 새로운 양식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어떤 거에 얽매여 있지 않고 약속을 함으로써 모든 사람을 끌어당길 수 있는 힘을 가지는 그런 연극 열심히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